삼백사십오 번 시장평균환율제도. 우리나라가 천구백구십 년 삼월 국내 외환시장의 활성화와 자본 및 금융의 국제화를 촉진시키기 위한 환율제도의 단계적 개편 방안의 일환으로 도입한 제도로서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 이전까지 시행되었다. 기본적으로 환율이 외환시장에서의 수요와 공급에 의해 결정되도록 하되, 급격한 환율 변동에 의한 외환시장과 교란적, 외환시장 교란과 경제적 불안정을 완화하기 위하여 환율의 일중 변동폭을 제한하였다. 시장평균환율제도 하에서는 외환중개회사를 통해 외국환은행 간 실제 거래된 환율을 거래량으로 가중평균하여 다음 영업일의 기준환율로 정하고, 동기준환율을 중심으로 원달러 환율이 상하 일정 범위 내에서만 변동되도록 하였다. 동제도 도입 당시에는 일중 환율 변동 제한폭을 기준환율의 상하 영 점 사 퍼센트로 설정하였으며, 이후 변동 제한폭을 지속적으로 확대하였는 바, 천구백구십칠 년 십일월 외환위기를 맞으면서 상하 십 퍼센트로 대폭 확대하였다가 같은 해 십이월 완전히 철폐하였고, 이로써 우리나라는 자유변동환율제도로 이행하였다.